제주도 남쪽에서 이루어지는 야간 지깅은 고등어와 전갱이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갈치도 그렇고 한치도 그렇고 완전 이제 그 확산이 되겠죠. 수온이 안정적으로 바뀌니까. 휴가철 아마 제주도로 오셔서 혹은 뭐 여수 통영 쪽에서 이 낚시로 즐기신다면 정말 추억에 남을 만한 그런 여름 휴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탐지기상의 수심이 한 80m 되고요. 지금 이제 그 앵커를 내린 지가 시간이 얼마 안 되니까 자리 잡기까지는 초반에는 조금씩 흘러요. 배가 좌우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이게 지금 밑으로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가급적 배 세우고 이제 그 집어등을 킨 다음에 한 15분, 20분 정도 지난 다음에 여유 있게 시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한 97, 8m, 거의 100m가 풀려요. 바닥에 찍히고 있어요. 지금은 집어등 키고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바닥부터 표층까지 올리고 있어요. 예, 전층을 계속 고패질을 해가면서 10m씩 이렇게 올려가면서 천천히 20m 올리고 다시 30m 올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은 바닥을 찍으려면 수심 한 97m 정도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왔다. 아, 빠졌다. 아, 그래? 물고 있어. 아마 갈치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역시 첫 갈치가 나왔는데 얘는 그 한 지금 삼지 정도 되잖아요. 딱 삼지 사이즈. 이 정도만 해도 갈치치고는 준수하잖아요. 얘 올렸을 때 잘 보세요. 여기 꼬리가 지금 없잖아요. 그 층에 이 갈치가 어군이 있다는 거예요. 첫 갈치 올라왔는데 지가 몸을 틀어서 지 꼬리를 잘랐을 수도 있는데 다른 갈치가 꼬리를 자른 거예요. 이걸 보면은 어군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아, 피만 살짝 칼 나중에 나중에 생각할게요.
없다.
딱 수심층이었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한 40, 30m권의 그 어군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패질만 하고 있으면은 절대로 안 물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빠른 속도로 고패질 하다가 막 감아 올리잖아요. 그러면 쫓아 올라서 무는 거죠. 지금 두 마리째도 역시 똑같은 그런 형상이었어요. 여기 보시면 좀 전에 우리 사무장님이 해주신 대로 피 빼는 그 심해 과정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요 아가미 안쪽에 요 부분이에요. 여기 이렇게 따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피 나오게. 예, 이제 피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예, 조업하는 거예요. 조업. <laughs> 조업.
간단하네. 피만 빼고 이게 살짝 보관하면 되겠네요.
예. 모든 생선은 특히 참치도 그렇지만 낚아 올렸을 때 그 피 빼는 작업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아가미를 떼내는 이유가 생선은요, 아가미가 가장 먼저 부패되기 시작을 해요. 예, 그래서 아가미를 도려내는 겁니다.
뭐 좋은 팁을 많이 얻어가.
예, 얻어가시면은 그냥 공짜는 안 돼. 돈을 주셔야지. 낙지 두 마리 붙었네. 여보, 한 45 정도 시작을 해서 거의 20m 정도에서, 그러니까 느리게 고패질만 하지 말고 빨리 감아 올렸다가 한번 내려보기도 하고.
진짜 한 사람만 잡고 있으면 수심층 안 알려줄 때도 있겠는데. <laughs>
근데 그게 딱 정석은 아니에요. 예, 그러다가 옆에서 다른 수심층에서 나올 수가 있어요.
아.
낮에 지깅을 할 때도 수심이 한 7, 80m권에서, 나는 한 30m권에서 주로 나오더라고. 어느 때는 바닥에서 한 10m 뜨는데 거기서 계속 더 큰 갈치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 이렇게 지금 축강을 시키는 거예요. 올라왔을 때. 예, 그래 놓고 이제 다시 내려. 그리고 내릴 때도 급격히 그 수심까지 내리지 말고 한 5m 간격으로 내리면서 엄지손가락으로 스프를 잡고요. 이렇게 서밍을 해주고 한 두세 번 고패질 해준 다음에 다시 내리고. 아, 지금 내려갈 때 보세요. 툭 하고 한번 쳤잖아요. 예, 그 수심층에 있는 거예요.
여보, 아마추어 같이 그러지 마. 어떻게가 뭐야.
야, 한치 처음 잡아보자.
예, 지금 60m권에서 물었어.
어, 뭐야?
예. 여보, 당신이 잡은 건 한 치고 내가 잡은 건 두 치야. 그건 작은 거잖아.
아니, 갈치하다가도 한치가 나오나 봐요.
그러면 이것저것 다 나오는.
네, 먹물 쏘면서 다른 애들 오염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냥 좀 깔끔하게 하려면.
아, 저거 좀
네, 저것도 조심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먹물이 번져서 그 저 물에 그 희석이 되면 사실 저 먹물이 예, 갈치한테도 이렇게 그 스며들어요. 예, 안 좋으니까. 예, 근데
아니, 근데 갈치랑 한치 어군층 다른 거 아니에요?
예, 그렇지 않아. 막 섞여 있어요. 예, 막 줄줄이 사탕이야.
아, 섞여 있어요?
이맘때 다 모여서 나오니까, 같이 나올 때니까.
초보자분들도 수심층만 알면은 쉽게 쉽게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예. 집어된 상태에서는 낚시 뭐 초보자 전문가 필요 없습니다.
네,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어려울 게 없어요. 그 가끔 유튜브나 이런 그 다중 채널들 보면은 꼭 이래야지 물고, 지그는 뭘 써야 물고, 바늘을 어떻게, 그것만 아니면 안 될 것처럼들 설명들 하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낚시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어려워서 어떻게 하겠어. 그냥 대충 넣고 흔들다 보면 나와요. 예, 그게 이 선상 배 타고 하는 낚시 야간 지깅의 장점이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대충 넣고 흔들다 보면 턱하고 물어줘요. 어찌어찌 하다 보니 제가 먼저 잡았는데 제가 뭘 잘해서가 아니에요. 이 바늘은 어시스트 라인 위에 피복이 입혀져 있고요. 그 어시스트 라인이 축광 소재의 섬유, 그 다음에 안에는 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트리플 훅이고 축광 도료가 이렇게 발라져 있고, 이제 sea anchor를 내리고 2시간 정도 이제 지나고 있고요. 지금 9시입니다. 한 수심 20, 30m권까지 많이 어군층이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폭넓게 어느 층에는 뭐 한치가 좀 있다가 또 갈치가 좀 있다가 난류의 영향을 받는 어종들은 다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전 수심층에서 다양한 어종들이 복합적으로 낚여 들어오는 그런 상황인 거죠.
아쉽게도 큰 갈치인데 꼬리를 잘렸어요. 이거는 올라오면서 거의 올라와서 쫓아 올라오면서 꼬리를 따먹는 거예요. 다른 갈치가. 이거는 딱 보세요. 예, 사지급. 예, 갈치 크기 이제 넓이를 잴 때는요, 다 요 부분, 지느러미, 등지느러미가 시작되는 요 부분에 이렇게. 저 이게 축광지구고 제가 말씀드렸던 PU가 입혀져 있어서 갈치 이빨에 씹혀도 예, 홀로그램이나 페인트가 까지지 않죠. 예. 자, 역시 따내서 이렇게 신선도 유지를 위해서 바로 예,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벌써 크기가 느껴지죠, 얘는. 예.
갈치할 때 조류 속도 늦는 게 좋죠?
조류가요, 사리 때, 그러니까 한 4물, 5물 정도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과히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물살이 너무 빨라도 좋을 건 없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이제 냉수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가장 좋은 물때는 2, 3, 4물 정도, 예, 10, 11, 12 정도, 13물 정도 물때.
자, 이렇게 그 잔갈치가 붙기 시작을 하면은요, 깐족깐족거린다고 그러다. 얘가 이제 싹 건드렸다가 말고 건드렸다가 말고 그러기도 해요. 근데 지금 아마 점점점 이제 집어가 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전갱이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 은빛은 그 홀로그램이고, 유백색은 그 축광 도료가 있는, 한 무게가 90g인데요. 너무 무거운 지그를 써도 팔이 아프니까 한 80, 90, 100g 정도가 집어대기 시작하고, sea anchor를 딱 내려놓고 있으면은 이제 유속이 좀 줄어드니까 흐르는 딱 좋은 것 같아요. 길이가 5.7피트고요. 이렇게 보시면 고기가 딱 걸려서 중간쯤 이제 신혼색을 이렇게 보세요. Medium fast 이상 거의 레귤러에 가까운. 특이점은 버트 쪽이 굉장히 굵고 우리 그 통 solid라고 그러죠. 네, 완전 전부 다 full solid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감각적인 낚시하기 편한 그런 낚싯대죠. 지그는 뭐 한 200g이 넘어가도 충분히 버텨줄 수 있는. 이제 중층에 집어가 확실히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제 전갱이 떼가 들끓기 시작을 했어요. 이게 슈퍼 전갱이라고 하는 전갱이 크기가 굉장히 크죠. 이게 트리플 훅 중에 바늘이 하나만 걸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주댕이 보세요. 전갱이 입이 굉장히 약해요. 올라오는 도중에 입이 찢어져서 바늘이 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크기 보세요. 전층에 여러 가지 어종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있어서 어떤 게 나올지 모르는 상황. 왔다!
고등어 나왔어. 슈퍼 고등어. 드디어 슈퍼 고등어 나왔어요. 이 고등어 크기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얘가 이렇게 파르르 떠는 거는 성질이 급해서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아니라 호흡을 못해서 그런 거예요. 이게 슈퍼 고등어예요. 한 35m권부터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감아들였어요. 그러니까 반응을 해요. 고등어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이야, 진수성찬을 만들어 보세요. 저거 전갱이.
대전갱이 초밥이야. 숙성 초밥. 이거 이따가 저쪽으로 옮겨드려요.
와, 맛있다. 대전갱이 회를 썰어서 초밥 이렇게 해주시네요. 선장님 배에서 직접. 아, 진짜 맛있어요.
정말 간만에 그러면 이렇게 작죠.
으투! 으투! 아유, 빠졌다. 갈치였는데. 왜 이제 조류가 시간이 됐거든. 뭐 떨어졌나? 아, 갈치가 바늘이 정확히 입에 걸렸네. 여기 보세요, 바늘. 정확히 입에 물었죠. 이제 조류가 조금씩 살아날 시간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씩 반응이 오기 시작했어요. 참고로 어제는 초기에만 갈치 한두 마리 정도 이렇게 나왔대요. 계속 전갱이만 나오고, 심야 시간에 새벽까지 갈치가 전혀 안 됐다고 그럽니다.
줄삼치?
뭔지 모르겠어.
아, 뭐야.
하나 있네.
뭐야.
삼치.
아,
근데 반응이
심표 이게 뭐예요, 이거?
줄삼치. 여기 보시면 등에 이렇게 등줄기 있잖아요.
원래 이 시기에 나와요, 가끔?
다 여름에 수온이 따뜻해지면 나오는 어종들.
분위기가 살아나는데요, 갑자기.
아우! 이런. 아우! 이런. 어우, 이런. 왔다. 전갱이 같아요.
제가 조금 전에 그 선장님이 초밥 만들어 주신 거, 이렇게 큰 전갱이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그 낚시 안 하시는 분들은 의뢰거 전갱이가 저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엄청 큰 거예요. 우리 1시 반 정도에 철수합니다. 1시 반에 철수. 막 갈치 오지가 연달아 나와도 철수합니다. 걸었다. 아, 이건 갈치다. 제발. 아, 수심 70m권에서 걸렸는데요. 전갱이 아니길 부탁합니다. 제발. 이제 20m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거의 다 올라왔어요. 아, 이런. 넌 누구니 또. 아, 정말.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아, 저 이빨 보세요. 딱 갈치였는데. 여보, 너무 무리하지 마. 힘들지 지금. 갈치가 나와야 되는데. 아, 또 전갱이가 나왔어요. 저한테는 오직 갈치가 좀 나와야 되는데.